오늘 골든하트컵 Tribe 게이밍 독일과 TWOB 경기입니다. 여긴 인도 클랜이고요. TWOB는 지금 9시 방향에 벌룬을 좀 넣어주고 11시 방향과 12시 쪽에도 벌룬을 좀 넣어서 슈퍼 벌룬으로 일단 9시 방향에 있는 대공포를 끊어내고 11시에 있는 대공포도 끊어냅니다. 그럼 지금 방출기가 다 홀 쪽으로 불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일드를 다 넣어줍니다. Warden 들어갔고 검콩은 벌룬이 먹어주고 이제 나머지 벌룬도 넣어서 거기서 이제 빙선 놓고 무적을 쓰겠다는 거죠. 이거 벌룬을 최대한 늦게 넣은 이유가 이제 임페한테 걸리면은 다 바로 터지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넣어서 무적 써서 살려준 거고요. 자, 복제 써가지고 슈퍼 미니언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 다 잡겠는데? 뭐 변수가 없다 지금. 독수리 타워랑 홀, 그리고 이제 monolith 보이니까 monolith까지도 바로 밑에 침을 뱉어서 잡고, 아, 침이 아니지 미사일이지, 미안하다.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 쪽으로 다 가네. 와, 이거 너무 좋은데? 한쪽으로 이렇게 진행되면은 좋지. 이제 로챔도 순삭되고 이제 바바킹 아처 퀸이 들어갔습니다. 투석기는 모르겠네, 잡아줄지. 두 마리밖에 없다. 아, 근데 퀸이 들어간다. 근데 들어가도 상관없는 게 여기 박격포 아래에 벽이 또 열려있기 때문에 퀸이 나올 수 있어. 근데 이미 이거 지금 영웅이 하나도 다 죽었네. 바바킹이 요 일드 쪽 투입이 된 쪽에 있었구나. 그럼 헤드헌터는 그냥 정리용으로 넣으면 될 것 같고. 자, 로챔을 장인의 집 쪽으로 넣어줍니다. 안쪽에 있는 방타를 정리하라는 거고, 바바킹은 스킬 써서 바깥쪽으로 흘러나갈 거예요. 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석궁을 올려가지고 로챔을 보호해줍니다. 아이스 아직 두 개나 더 있어. 자, 해골 트랩은 그냥 잡고 가면 될 것 같고, 자이언트 몸빵 날라갔고 바로. <laughs> 자, 헤드헌터 넣어서 딜 넣고 있어요. 자, 마타 얼려가지고 헤드헌터 살려줬어. 왜 얼려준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뭐 아이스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자, 로챔이 대공포랑 대포 아처타워 잡아내고 이제 투석기 쪽으로 가가지고 한 방만 톡 때려주면 투석기 날아가거든요. 체력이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남은 시간 40초에 뭐 로챔이 디기 달고 있어서 다 잡아주지 않을까? 근데 디기가 살았다, 살았다. 자, 마타 잡고 디기야 마비! 마비 시키기 전에 그냥 잡아버렸네. 퀸 스킬 써가지고 마무리 지어주네요. 트라이브가 앞서 나갑니다. 6번개니까 투석기 안되고 monolith랑 장인의 집인가? 일단 박쥐 마법을 12시 쪽에 넣어서 대공포 끌고 벌룬을 넣어서 대공포도 잡고 안쪽에 있는 검콩도 체크하겠다는 생각. 그리고 인드를 넣어주고 있어. 설마 이거 인드로 홀을 잡겠다는 건가? 지금 12시, 이제 6번 겔지진으로 일단 monolith와 장인의 집 3개를 잡아줬고요. 이게 지금 12시 대공포가 날아갔기 때문에 지상석궁밖에 없어. 그래서 인드를 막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인드가 저장으로 잡고 홀 타겟팅 했을 때 한번 얼려주면은, 근데 아처 어그로 간다. 아처 어그로. 헐. 어? 어? 야, 이러면 아이스 한 번 더 써야 돼, 저거. 아이스 한 번 더 써야 돼. 아이스 한 번 더 써야 돼. 어이구, 근데 인드가 타겟팅을 아처 쪽으로 바꿔가지고 홀을 못 잡았어. 아니, 진작에 올려줘야지. 그리고 돌풍선은 왜 또 4렙이야? 5렙이 아니고. 마음에 안 드네. 아까 어떤 애는 호구를 11레벨을 들고 오더니 말이야. 자, 돌풍선이 홀 쪽으로 가고 슈드 두 마리가 간다. 이러면 이제 홀 잡으면서 홀 폭겜 독겜 다 걸리잖아. 자, 좋지 않고요. 일단 센터 쪽으로 그래도 들어간 슈드가 있기 때문에 클랜성 정리, 임페까지도 껌콩 맞았다. 방출기 밀린다. 자, 독수리 타운은 잡았고 로챔이 멀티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슈드가 두 마리가 위에 살아있어서 퀸은 잡아주겠네. 자, 퀸은 잡았고 로챔 스킬 빠졌고 분노 타워 발동. 로챔 여기서 사망. 슈드가 밑에 두 마리가 있긴 한데 여기 3시 쪽에 대공포가 있어서 힘들어 힘들어. 그리고 체력도 얼마 없어. 근데 퍼센트는 꽤 나올 것 같네. 아처랑 법사 미니언 있는 거 넣어줘야 됩니다. 미니언 한 개 넣었고 잘 넣었다. 그럼 슈드가, 아, 이거 법사 어디 넣지? 자, 법사 지금 여기 정제소에 넣어. 아, 훈련소에 넣었네. 자, 훈련소! 아! 근데 슈드가 못 잡아주겠네. 근데 골드톤까지는 정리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87% 이별로 TWOB 첫 번째 공격 마무리되네요. Tribe 두 번째 공격. 슈퍼 아처가 6마리 있습니다. 우선 5시 방향의 워힐 시작했고요. 화염 투척기도 바로 넣어주고 오른쪽에 바바리안 체크해서 내전탑을 끄집어내줍니다. 그리고 월브로 투석기방을 좀 더 크게 열어줬고요. 그리고 벌룬 3기 넣어서 아처타워 잘라줍니다. 이거 마법 제작소까지 같이 잘라주기 위해서 넣어준 것 같고, 그럼 투석기방으로 1타, 뭐 올골, 뭐 슈퍼 아처 이렇게 들어가 줄 것 같고, 아마 화염 투척기로 홀까지 잡을 생각은 없는 것 같아. 그냥 여기 임페 라인, 워든 석상 라인 정리하라는 거고, 그러니까 슈퍼 아처 사정거리로 뭔가 홀을 잡으려는 듯한 느낌. 바바킹은 당연히 9시 쪽으로 돌려줄 거고요. 모놀리스의 해골 마법 하나 써줄 거야. 그럼 파악 완료됐어. 파악 완료. 자, 퀸 이제 들어간다. 월브 하나 더 들어가면서 벽을 뚫러 가는데 투석기한테 월브가 터졌어. 이거 변수인데? 일단 첫 번째 점프 깔아줬고요. 야, 여기 빨리 여기 해골 마법 써. 바바킹 타겟팅 됐다. 자, 해골 늦었죠? 해골 늦어서 아이스 하나 빠졌고요.
근데 이거 퀸 죽었네? 뭐지? 아, 진짜 얘는 안 될 것 같다. 트라이브의 스테판은 안 될 것 같아. 지금 공격이 또 이상해지고 있어. 잠깐만, 이거 본대 병력으로 홀 잡아야 되는 건데. 슈퍼아처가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홀을 때려야 되거든요. 사정거리 긴 슈퍼아처로. 근데 이거 지금 퀸도 죽었고 다 죽었는데? 이거 로챔으로 홀을 잡아야 잠깐만, 이거 이별 되나? 자, 일단 1변은 들고 왔고, 일단 로챔으로 이제 홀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응? 자, 로챔을 멀티 쪽으로 넣어줍니다. 다행인 거는 바바킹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 일단 분노를 깔아가지고 투명으로 가려주고, 아, 토네이도 트랩! 이거 큰일났다, 이거. 바바킹이 뒤통수를 한 방씩 때리면, 잡았다, 바로. 자, 일단 마비시켜서 때려주고, 스킬! 어허, 이별. 아, 진짜 얘는 안되겠다. 뭐, 빌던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중계할 때는 스테판 선수는 완파를 단 한 번도 못했어. 6번 겔지진 모놀리스? 자, 워이를 지금 8시에 쪽에 넣어줬고요. 일단 힐러는 대공포 때문에 안 넣고 있습니다. 6번 겔지진으로 장인의 집하고 모놀리스, 워든 석상을 정리해주고요. 근데 지금 워든이 안 아프기 때문에 뭐 힐러는 안 넣어도 돼. 이제 대공포도 타겟팅. 그리고 도둑고블린이 지금 5시 쪽을 정리한 걸로 봤을 때 이제 힐러를 넣어서 바바킹을 잡고요. 정리한 걸로 봤을 때 투석 기방으로 당연히 일렉트로 타이탄 넣어서 비행선 넣어서 무적 써서 비행선으로 홀을 잡아내면서 진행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일렉트로 타이탄 올골 다 들어갔어. 벌룬도 넣어주고, 그리고 도둑고블린으로 금강을 또 잘라준다는 거는 바바킹을 요 펫하우스 쪽 마법 제작소 쪽으로 넣어서 독수리 타방으로 보내주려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비행선을 넣어서 여기서 이제 띵 써가지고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가고요. 점프 깔아서 센터 주요 방타들이 질비해 있는 곳으로 보내줍니다. 설마 도둑고블린이야? 강심장인데? 도둑고블린으로 홀을 잡았고요. 역시나 이제 도둑고블린으로 홀을 안 잡는 게 이제 일반화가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거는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안 하겠지라는 그런 게 되다 보니까 이제는 홀 쪽에 트랩이 뭔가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도둑고블린 성공했고, 자, 로챔 들어가서 바바킹을 도와서 방타를 정리하고, 지금 힐러가 잘 붙어있어. 근데 이제 벽을 쳐야 돼, 1타가. 근데 1타는 벽을 쳐도 어차피 맞아주면서 몸빵을 대주는 것 자체가 일단은 커. 아, 아처퀴나, 아, 로챔하고 투석기 동시에 올렸어야 되는데 그건 좀 아쉽네. 이제 마법은 없거든.
야, 근데 바바킹 체력이 지금 초록피야, 초록피. 그리고 퀸 스킬을 써가지고 빠르게 벽을 치고 밖으로 나옵니다. 야, 이러면은 이거 가능성 있는데? 그리고 9시 방향에 벌룬과 넬름이를 넣어가지고 아처타워를 자르고요. 오, 바바킹 몸빵 되는데 로챔이 계속 딜 넣고 있어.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이거는 뭐 완파죠 벌써. 바바킹만 잡아내면 끝나. 로챔이 앞장서면서 좀 맞겠지만 바바리안 넣고 계속 어그로 끄네. 바바킹 안 잡고 끝낼라나봐. 자, 대포 잡았고 정제수 잡았고 바바킹과 해골이 집합소를 잡아주면서 응 안녕 잘있어. Tribe 게이밍 세 번째 공격. 지금 시작하자마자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벌룬 넣어서 2시와 1시 방향에 있는 방타를 모조리 잘라주고 비행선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복제가 하나 있거든요. 그럼 예리 복제인가 이거? 예리 나왔어. 자, 복제도 썼어. 예리 복제로 주요 방타를 다 잡겠다는 건데 뭔가 예리가 지금 오른쪽으로 빠져가지고 왼쪽 게 정리가 안 됐네. 뭔가 좀 아쉬운 느낌. 하지만 뭐 완파가 될 수도 있지. 아직 모르지. 자, 이제 클랜성 다 유인해가지고 잡아주면서 진행할 거예요. 근데 방출기가 다 위쪽으로 불거든. 야, 근데 많이 정리가 되긴 많이 정리된 것 같긴 하다. 자, 이제 퀸 넣어주고 올골하고 슈퍼벌룬 정리합니다. 그리고 8시 방향에 예리와 미니언을 넣어서 또 예리 마이트로 요 아처타워 잡겠다는 거고요. 그럼 당연히 그냥 홀 쪽으로 넣어줄 것 같아, 일드. 해골 마법 하나 어그로 써줬습니다. 그럼 독마법 타워가 발동되면 해골 그냥 죽을 텐데 일단 발동 안 되고 있다. 움찔움찔하고 있어 지금 독마법 타워가. 올라올까 말까 올라올까 말까. 자, 이제 발동됐고 모놀리스 근데 정리됐기 때문에 의미 없고요. 바바킹 잡으면서 홀 쪽으로 파고들면 돼. 토니 트랩도 벌룬이 미리 걸러내줬어. 자, 이제 안으로 쑥 들어가서 홀을 얼려가지고 잡으면 돼. 무적을 썼네 그냥. 그리고 바바킹도 투입을 해가지고 아처퀸 스킬 빠졌지만 아처퀸이 투석기 쪽으로 갑니다. 이 프로스티, 베이비 프로스티가 투석기를 스턴 걸고 있어. 자, 퀸이 투석기를 잡았고 일드는 홀을 잡아냈고 더 이상은 못 잡을 것 같아. 체력이 너무 없다. 이 클랜성까지 잡아주면 베스트긴 한데 어차피 클랜성은 정리됐기 때문에 임페까지 잡아주는 게 좋은데 워든이 부활해서 아, 워든이 퀸 따라간다. 아, 죽었다. 자, 피닉스가 지금 근데 때려주고 있는데요. 잡지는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로챔을 넣어줍니다. 바바킹 스킬은 끝났고 이제 아이스 마법 하나 남아있는 상황. 퀸이 속구한테 걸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얼려줘서 퀸 살려주는 게 안 낫나? 그렇지, 그렇지. 자, 이러면 로챔이 이제 디기 데리고 투석기 라인만 정리해주면, 근데 시간이 좀 애매하긴 한데, 자, 스킬 썼어. 근데 로챔이 투석기 쪽으로 바로 안 간다. 자, 이제 가야 되는데, 자, 아처타워 쪽으로 갔다가 계속 맞는다.
위로 갔다 도망갔다. 일단 도망갔어. 일단 도망가고요. 자, 도둑고블도 넣고 아처 한 마리도 남아있는데 여기 빨리 넣어 그냥. 뭐 안 넣어도 제작소는 정리될 것 같긴 한데. 자, 저 투석기가 문제네. 야, 이거 시간. 자, 로챔이 디기로 마비시켜서 베이비 프로스티까지 스턴을 걸어가지고 투석기 잡고 정제수 잡으면서 완파를 들고 옵니다. 다시 한 개 차이를 앞서나가는 Tribe. TWOB 세 번째 공격. 슈법라벌? 자, 라바 몸빵. 돔콩 나왔고 벌룬 넣어서 비행선 들어갑니다. 이 빈 공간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슈법인가? 야, 갑자기 슈법이 쏟아지네. 근데 방금 대폭 나왔어. 어? 근데 안 죽었어. 대폭 안 맞았어. 자, 슈법이 활동을 잘해주고 있어요. 홀까지도 잡아줄 것 같네. 아, 근데 투명 없다. 아, 투명 없어! 아, 지진! 오! 야, 근데 이건 원래 슈법이 홀을 끝까지 쳐가지고 때려가지고 잡고 모놀리스는 못 잡더라도 지진만 없어가지고 모놀리스를 정리해야 되는 건데, 아, 이거 슈법이 너무 일찍 죽었다. 자, 지금 장인이 열심히 분노마법타워랑 모놀리스를 고치고 있고요. 이제 영웅 파트를 합니다. 물론 이게 지금 라벌이라서 모놀리스는 솔직히 뭐, 근데 여기 투석기 라인이 있어서 아, 이거 애매하네. 그리고 이 멀티 임페가 정리 안 된 상황에서 분노 마법타워가 또 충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것도 나중에 아플 거란 말이야. 일단 월부를 넣어서 퀸을 넣어주고 바바킹은 독수리 타방으로 갑니다. 오, 아처로 공중해골 트랩 잡았어. 센스. 자, 투석기랑 로챔이 같이 때리면 퀸 스킬 써야지. 그렇지. 근데 이 퀸이 투석기를 못 때리잖아. 바바킹 스킬 써서 독수리 타방으로 가고요. 투석기를 얼려가지고 퀸 살리고 라벌이 9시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어차피 퀸 죽을 거야. 오, 임페까지 퀸이 잡아주면 개이득인데, 아, 못 잡았다. 자, 아래쪽에도 라벌 넣어주고요. 멀티 한번 앞쪽에 있는 거 얼리거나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써야겠다. 얼려줍니다, 먼저 일단. 그리고 이제 헤드헌터 넣어. 한 번 더 얼려주고. 내전탑 나왔어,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지만. 자, 헤드헌터 들어가고 신속 깔아서 무적 써줍니다. 일단 무적 타이밍은 너무 좋다. 너무 좋고. 야, 벌룬 3개 다 넣었어. 이거 못 봤어, 얘 지금. 드라고. 아이고, 빨콩이 또 올라오면서 모놀리스 쪽에 있던 벌룬 다 녹았고. 일단 근데 로챔이 디기를 데리고 마비를 시켜가지고 잡아줬고, 넬름이를 넣어서 내전탑을 잡았네. 자, 근데 아까 분노마법타워 정리 안 돼서 발동됐어. 로챔이 너무 아프다. 자, 일단 분노마법타워 잡고 바바킹을 만나서, 어이구, 분노받은 바바킹 칼에 썰리기 전에 약간 자결을 한 듯한 느낌. <laughs> 임페 체력이 근데 얼마 없네. 잡았다! 어?
잡았다. 근데 시간이 없다. 아, 야, 아까 그 모놀리스 지진 마법으로 제대로 정리되고 진행이 됐으면은 완파가 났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96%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이걸 더빙해서 한번 해볼까 했는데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지. 자, Tribe 네 번째 공격인데 지금 번개 지진 써가지고 석궁하고 임페, 폭탄 타워 정리했고요. 지금 양쪽에 넬름이 한 개씩 넣어가지고 마법사 타워를 거저 정리해주면서 이제 바바킹 아처퀸을 넣어서 용파트를 합니다. 근데 월부가 한 개 있거든요. 아, 통발을 넣어주네. 야, 통발로 오른쪽에 있는 멀티까지도 정리를 하겠다. 독수리 타워까지 다 잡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또 월부가 벽을 미리 열어줘가지고 바바킹이 잘 들어갔어. 슈퍼 미니언 나오면 오히려 지금은 thank you 같은데. 독마법만 깔아주면은 그냥 잡을 수 있고요. 자, 통발이 벽을 열어준 쪽으로 바바킹이 들어갔고 방출기 둘 다 정리하고 슈미도 그냥 정리될 것 같고요. 야, 근데 초반에 투입이 된 넬름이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 이거 지금? 대박인데? 아, 이거 뭐 홀방까지도 가네. 예리 마이트가 퀸 스킬 그냥 써버렸어. 그리고 해골 마법 어그로 써가지고 투석기 쪽 아처퀸을 잡으러 가고요. 아처퀸은 오히려 지금 아처퀸이 잡아주면서 투석기를 그냥 잡을 수 있다. 야, 이거 뭐 그냥 다 잡았는데? 자, 이러면 이제 홀 쪽으로 그냥 나벌. 아, 근데 여기 로얄 챔피언이 있어가지고 홀 쪽으로는 안 돌릴라나? 오, 홀 쪽으로 그냥 돌아가네. 홀 쪽으로 라벌 돌립니다. 자, 분노 마법사 발동 되니까 홀 한번 올려주고요. 자, 바바킹이 다가오니까 스킬을 써서 분노 깔아서 바로 무적 써줍니다. 이거는 로챔도 살리겠다는 리키레즈의 욕심일까요? 아니면은 정확하게 들어간 걸까요? 무적이 좀 빨리 들어가긴 했거든요. 자, 지금 홀 잡은 벌룬들이 독에 걸려서 많이 아프다. 아직 벌룬 5개 있는 거 또 넣어주면서 헤드헌터가 로챔을, 아! 자, 못 잡았지만 라바펍이! 아, 못 잡았다. 라바펍이 한 마리 더 갔어! 한 방! 잡혔어! 근데 투석기가 있네? 아, 아까 무적을 안 쓰고 그냥 늦게 썼어야 됐나? 로챔까지 살리려고 한 건데. 자, 일단 디기가 있는데, 아, 워든! 아, 워든 투석기한테 만다! 아, 완파 안 되겠다. 날파리로는 완파하기 불가능합니다. 야, 이거 뭐 몰라. 이게 뭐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로챔이 바바킹한테 걸려가지고 라벌이랑 로챔 둘 다 살리려고 무적을 좀 빨리 썼거든요. 근데 이제 홀을 잡은 벌룬은 다 떨어졌어. 그러니까 원래라면 무적을 좀 더 늦게 쓸 수 있었는데, 아, 94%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벌룬 한 개 넣어서 체크해주고요. 라바 넣어줍니다. 그리고 비행선 들어가요. 슈미 복제하러 가는 거 맞는 것 같거든요.
자, 슈미 나왔다. 오, 공중의 골트랩 나왔는데 벌룬 쪽으로 다 가버렸어. 근데 다시 온다. 자, 오기 전에 투명으로 가려야 돼. 자, 홀 잡았고, 마법타워 잡았고, 임페까지 잡았고, 저장고도 잡고, 공중해골 트랩 가려가지고 다른 방타를 조금 더 건물이라던가 저장고 하나 더 잡아줬어. 훈련소도 하나 더 잡아줬고, 그리고 벌룬을 넣었는데 이 벌룬은 그냥 날린 느낌인데 방금 벌룬? 장인의 집을 못 잡을 텐데. 자, 인드 한 마리를 넣어주는데 하필 넣어도 왜 저장고 쪽으로 넣었냐? 먼저 장인의 집을 타겟팅 하든가 하지. 자, 그래도 마법스타운은 잡아줄 것 같고, 대공포 쪽으로 인드를 드래곤 라이더를 다 때려 넣어줍니다. 근데 퀸이 이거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같이 안으로 들어갈 것 같거든요. <laughs> 아, 이러면 안 돼. 클랜성 나온다고. 아, 얼굴 나왔다. 근데 퀸 때문에 나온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때문에 나왔냐? 자, 바바킹은 사이드 쪽에 넣어주고요. 아, 원래라면 저 얼굴 잡는 게 아니고 지금 해골 마법 어그로 끌었을 때 모놀리스랑 퀸은 잡았어. 그러니까 모놀리스 잡아야 되는데 일단 모놀 잡을 것 같긴 하네. 얼굴도 다 한 마리 남아있구나. 자, 얼굴 다 잡았고 이제 자, 퀸은 벽을 치면서 바깥쪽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제 분노받은 석궁이 아픈데 스킬이 있어서 아직은 괜찮아. 자, 얼려주면서 퀸 스킬 아껴주고요. 독수리 타워 빨대 꽂았습니다. 모기 독수리 타워 잡았고 퀸 스킬 빠지면서 임페는 잡아줄 것 같네. 근데 해골 트랩 나왔다. 그래도 임페는 잡았고 이제 로챔도 투입이 됐습니다. 아이스 한 개 남아있는데 이게 12시 쪽까지 다 될라나? 일단 분노마법 타워는 더 이상 발동 못하고, 아, 여기서 바바킹 스킬 있으면 모르겠는데. 야, 퀸아, 너 벽 치지 말고, 야, 아니 벽 치지 말고 돌아 나와. 이 정도면 돌아 나올 수 있잖아. 자, 로챔 스킬 벌써 빠졌기 때문에, 아, 이거 근데 시간도 없다. 완파는 안 될 것 같다. 클랜성에서 얼굴 나온 게 패착이었다. 얼굴이 나오면 안 됐는데. 자, 바바킹은 죽었고, 자, 이제 로챔이 투석기한테 걸려서 너무 아픕니다. 디기도 죽었기 때문에 로챔도 죽었고, 퍼센트만 조금 더 올릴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완파가 안 됐지만 아직 모릅니다. 마지막까지 가봐야 됩니다. 퍼센트가 워낙 지금 TWOB가 높기 때문에 마지막 트라이브가 완파를 못하면 TWOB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걸 그냥 다 붙겠다는 건데. 자, 일단 12시 쪽에 벌룬 몸빵 돼가지고 일드 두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바바킹을 때리면서 임페가 날라갔고, 오, 이거 홀까지 잡겠다는 거 아니야. 오, 석궁적으로 바로 갔어. 야, 근데 이거 모놀리스가 아프다.
뭐지? 자, 그리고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독수리 타워 라인을 정리합니다. 분노는 안 까네? 분노, 이제 깔아줘. 분노 빨리 깔아줬어야지. 그래도 독수리 타워는 잡았어. 근데 이거 홀까지 잡는 게 아니었어? 뭐지? 자, 아처퀸 9시 방향 들어가더니 10시 방향으로 일드 나머지 다 넣어줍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잡겠다는 건가? 그냥 이제 홀까지 잡으려는 생각은 없었고 그냥 12시 라인만 정리해서 일드의 각을 잡아주겠다라는 생각. 홀은 지나가면서 잡겠다는 건데 그냥 지나가는 느낌이 아니고 완전 이건 들리는 건데. 근데 벌룬이 분노, 아! 못 잡았다. 자, 한 번 더 올리고. 아, 일드가 너무 졸로 많이 갔는데? 모놀리스 날라가야 된다, 홀 잡으면서. 자, 모놀리스 한 번 더 올려서 잡아줬고요. 자, 투석기 못 잡고 일드 죽었고 바바킹 아처퀸은 6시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아, 이거 투석기까지는 다 잡았어야 되는데. 자, 로챔 넣어주고요. 아이스 2개 남아있어. 근데 여기 지금 아처퀸도 있단 말이야. 일단 석궁하고 아처타워 올려서 로챔 스킬 써가지고 아처타워는 잡았고, 임페까지는 뭐 석궁까지는 잡아주겠다. 그래도 디기 마비 있기 때문에. 근데 아직 바바킹 스킬 있다. 이거 아직 모른다. 자, 일드는 다 터졌고요. 로챔은 대공포 잡을 때 아처퀸 어그로 안 걸린다. 자, 이제 로챔은 죽을 거야. 야, 여기서 아이스가 들어갔는데 투석기가 디기를 때리면서, 아, 로챔 죽었어. 아, 잠깐만, 이거 벽이 막혀있어. <laughs> 벽이 막혀있단 말이야. 퀸이 퀸을 잡아주겠다. 톡 건드려서 잡았어. 오, 스킬 안 빠졌다. 자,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바바킹 스킬 써가지고 벽 치고 들어가서, 아, 근데 벽을 이거 몇 번 까야 되냐? 자, 퀸 일단 벽을 까고 들어가면 투석기한테 맞거든요? 자, 바바킹 스킬 써서 벽 칩니다. 자, 퀸 투석기! 스킬! 근데 아처 잡다가 퀸 죽겠는데? 아! 잠깐만, 27초 남은 가운데 바바킹이 이제 두 번째 벽을 치고 있는 상황. 체력은 아직 높아. 프로스티를 데리고 있어요. 자, 투석기를, 아, 대폭! 아, 너무 아프다. 프로스티 죽겠다. 자, 일단은 투석기를 잡았는데 7초 임페 때려봐봐. 잡았다! 또 투석기 마지막 3초 2초! 아! 바바킹 죽었네? <laughs> TWB 마지막 공격 퀸일라벌. 지금 9시 방향에 벌룬을 넣어주고요. 예티 몸빵.
지금 헤드헌터 두 마리를 넣어서 바바킹을 바로 잡네요. 화염투적기로 독수리 타워 라인을 정리하겠다는 거고, 이제 바바킹이 4시와 아처퀸은 그 아래쪽에 들어갔습니다. 바바킹은 뭔가 홀 잡을 것 같아. 지금 도둑고블린 3시 쪽에 있는 저장고 정리해줬단 말이죠. 홀방으로 넣어서 정리하겠다는 거고, 그럼 이 모놀리스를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퀸 쪽에 이제 분노와 힐러를 넣어가지고, 퀸이 근데 절로 들어가는 게 맞나? 투명으로 가려주고, 아, 스킬 빠졌다. 자, 그리고 바바킹이 지금 안 들어간다, 안으로. 자, 퀸이 홀을 때리고 홀도 열었는데 지금 힐러가 임페한테 공격당하고 슈미까지 나왔어. 이거 늦었다. 이거 분노 늦었다. 와, 퀸 죽었다. 자, 트라이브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아, 뭐야 이게 허무해. 아, 너무 허무하네 이게. 뭐야 이게. 어? 너무 허무하잖아. 자, 한시 방향으로 <laughs> 라벌, 로얄 챔피언 넣어주고요. 나머지 벌룬도 넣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썼고요. 근데 슈퍼 미니언 못 잡았어. 지금 슈퍼 미니언이 아울을 때리고 있어. 무적 끝나면 아울 죽을 것 같다. 헤드헌터랑 싸우고 있었네. 자, 로챔이 슈미를 잡아줬고요. 이제 마법은 분노밖에 없는데 모놀리스가 로챔을 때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로챔은 죽었고, 벌룬도 다 떨어지고, 워든도 석궁한테 걸려가지고 죽고, 아울도 죽고, 뭐 이거 병력이 화투 터지기 전에 다 죽었어. 어? <laughs> 자, 나머지 벌룬은 아래쪽에 분노를 깔아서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TWOB 마지막 공격. 뭐 의미는 없지만, 이제 화투에서 터지면서 지금 슈퍼 벌룬하고 드래곤 라이더가 나왔습니다. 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많이 잡았다. 진짜 생각보다 많이 잡았다. 이거보다 더 안 나올 것 같았는데. 아니 근데 아까 그러면 스테판은 도대체 어떻게 공격을 하면 50%가 나오냐? 물론 뭐 그럴 때도 있지만, 자, 78% 이별로 마무리되면서 트라이브 게이밍의 승리로 마무리가 됐네요.